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열차 안에는 교통약자와 장애인, 임산부, 영유아를 동반한 고객 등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특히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배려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역은 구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석촌 한솔병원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This stop is Seokchon Hansol Hospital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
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Please watch your step.